안녕하세요, 꼬꼬입니다. 제가 오늘 제가 만든 수제 액괴와 점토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점토 한 개, 액괴 두 개 있고요. 이렇게 정리해 둘게요. 첫 번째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그 거대 푸딩 액괴인데 다들 제 방송을 보셔서 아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 정도? 이게 제일 나중에 먼저 만든 거여서 많이 굳은 점 양해해 주세요. 이거는 만능 점토. 제가 원래 방송에 냈던 게 있었는데 저희 샤, 그 현우라는 동생이 좋아해서 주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어제 만들었는데 어제 그냥 그거 가져가서 다 줬고요. 일단 이건 다시 만든 건데 새로 아까 전에 만들었어요. 아침에 그때쯤에 만들었는데 일단 이렇게 붙어도 이렇게 잘 떼어지고 손에 묻지 않아요. 몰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몰드 할 때는 좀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옆에 똥꼬마가랑 지금 사촌들 와가지고 좀 시끄러운 점 이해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몰드 돼요. 근데 똥꼬마가 누군지 모르실 분들도 있을 텐데 똥꼬마는 제 사촌 동생입니다. 일단 이거 랩도 이렇게 잘 되고요. 근데 그리고 이렇게 잘 늘어나요. 이 정도?
거기에 어, 바로 떼어지네요.
음, 네. 이게 잘 안 묻으니까 이런데 해도 잘 괜찮아요. 대신 종이에 하면은 붙긴 해요. 근데 잘 떼어져요, 엄청. 이거는 제가 아이클레이로 아까 전에 만든 건데 수제예요. 이렇게 잘 늘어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손에도 안 묻고 이거 이렇게 꽉 눌러서 해도 손에 묻지 않아요. 이렇게 하나도 안 묻어요. 몰드는 그다지 그렇게 잘 되는 건 아닌데 한번 그래도 꽤 잘 돼요. 대신 다시 원상태로 되는 거지만 랩도 완전 이게 랩은 완전 잘 되는 것 같아요. 완전. 왜 똥꼬마가 <laughs> 나중에 제 똥꼬마 소개하는 것도 한번 올려볼게요. 영상도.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내려가는 거. 음, 그리고 잠시만요. 이건 똥꼬마가 만든 건데 꽤 잘 만들었어요. 처음이라, 처음 치고는.
일단 이게 제일 좋은 게 제가 이거 아클로 만들었어요. 그냥 아예 아클로. 그래가지고 잘 돼요. 이게 형광이어서, 야광이어가지고 그 보여야 되는데 카메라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형광은 소개는 못 해드릴 것 같은데 일단 이것도 이렇게 해서
증표가 있지요.
<laughs>
증표는 바로 이 클레이를 써서
네. 근데 이거 아시죠? 여러분들도 제가 맨날 아이클레이 만들 때마다 쓰는 게 야광 노랑색이에요. 교환할 때도 야광 노랑색만 넣어드리고 이 정도 되었고요. 일단 다 한번 쏟아 부어볼까요? 이거 앞에다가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. 이렇게 자, 이 정도 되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돼 있어요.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이고 이게 삼 번이에요. 여러분들은 이거 중에서 뭐가 제일 좋으신가요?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 번이 괜찮다고 느껴요. 안녕. 구독해주세요.